하나님의 위대한 계획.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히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미가서 5장 2절에서 3절 말씀. 미가가 기록될 당시 이스라엘 주변 정세는 급변하고 있었습니다. 앗수르 군대에 의해 사마리아가 함락되면서 북이스라엘은 완전히 멸망했고 남유다도 앗수르에게 공격받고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미가 선지자를 통해 메시아의 탄생을 예언하게 하셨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은 어두웠던 이스라엘의 미래의 한 줄기 빛이 되는 소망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 즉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는 미가의 예언은 마침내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예언이 이스라엘의 위기 가운데 하나님이 급하게 내세우신 임시 방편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창세 전부터 예수님을 통한 이스라엘의 회복, 나아가 온 인류의 구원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위대한 계획을 이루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크고 놀라운 일을 계획하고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합시다. 조지 뮬러 목사님은 친구의 구원을 위해 52년이나 기도했지만 응답은 요원했습니다. 실망할 법도 한데 목사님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계속 기도했습니다. 목사님이 세상을 떠난 후이지만 결국 목사님의 친구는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습니다.